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경매장 장사 제육 탄입니다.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. 첫 번째 물품은 타임리스 프렐류드입니다. 어, 장비 분류를 보면 조금 생소합니다. 방패라고 적혀 있어요. 이 방패는 보조무기 자리에 착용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보조무기가 나오기 전에는 이 방패를 끼는 게 당연한 거였거든요. 요즘은 다들 보조무기를 쓰는 추세지만 그래도 이 방패만이 가진 장점 때문에 이 방패를 쓰는 분들이 있어요. 그 장점이 뭐냐면 바로 스타포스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어, 기존 보조무기를 보면 이렇게 기본 옵션만 붙어있고 스타포스는 할 수가 없어요. 하지만 방패에는 스타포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괴물 같은 아이템이 탄생하기도 합니다. 방패에는 이런 장점이 있지만 장점만 있진 않겠죠? 예, 단점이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장착 시 바로 교환 불가, 가위도 못 써요. 어, 이러한 장단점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 이 방패를 쓰는 부류는 두 가지로 나뉘어요. 어, 첫 번째 부류는 방패의 잠재 등급은 에픽으로 하되 자기랑 스타포스를 해서 웬만한 유니크 보조무기보다 좋게 만드는 거예요. 유니크 보조무기는 이제 잡업이어도 삼, 사억을 하는데 이 방패는 작을 하고 스타포스를 하고 에픽을 만들어서 뭐 마력 몇 퍼를 띄워도 오천만 원을 넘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가성비 면에선 진짜 이득인데 하지만 되팔 수 없다는 단점이 있기는 하죠. 두 번째 부류는 이제 초고자분분들이 되팔 수 없는 건 알지만 조금이라도 스펙을 올리려고 그분들은 진짜 엄청 난 돈을 쓰시니까 방패를 쓰는 건 당연한 일일 거예요. 조금이라도 이제 스펙 올리려 하는데 스타포스 이십 성을 주니까 방패는 써야겠죠? 다음 물품입니다. 여러분, 제가 대박을 건졌어요. 십칠 성 레유 카루타 상의가 십오억밖에 안 해요. 하지만 잘 보면 이 아이템은 문신템입니다. 어, 여기서 문신템이 뭐냐면 가위 사용 가능 횟수가 영인 아이템을 말해요. 즉, 이 아이템을 사면 아까 그 방패처럼 더 이상 교환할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. 그 점을 알고 있었지만 저는 구매를 했어요. 어, 보스를 잡는다든지 사냥을 하든지 마왕필록을 잡는다든지 간에 많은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엄청 싸요. 이게 십오억 말이 됩니까? 문신템이라도 삼십억은 받아야 되는 아이템이에요. 그래서 구매를 했고, 여러분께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어, 템 세팅을 할 때 보통 문신템은 다들 꺼려해요. 되팔 수가 없으니까. 하지만 이렇게 가격이 싸게 나오는 건 한 번쯤 고려해봐도 좋을 거라는 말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
다음 아이템은 핑크빛 성배입니다. 그냥 핑크빛 성배가 아니라 덱 추옵이 육십사에 all stat이 사 퍼센트가 붙은, 그러니까 덱 추옵이 약 구십에서 백 사이인 핑크빛 성배예요. 추옵이 백 급인데 천팔백만 원? 이거는 일단 싸다는 걸 알기에 바로 구매를 했고, 자세한 시세는 경매장 검색 시스템을 이용하면 됩니다. 어, 이 경우에는 이억으로 나오는데, 어, 제 아이템은 이것보다 좀 더 안 좋기 때문에 일억 오천 정도에 팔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아이템입니다. 십육 성 antique loot glove인데 일단 가격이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. 아마 판매자분이 실수를 해서 영을 하나 덜 붙이신 것 같은데, 이런 거 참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픈데, 예, 아이템은 보자마자 영 점 일 초 만에 구매는 했고요. 어, 여러분도 아이템 올리기 전에 몇 초 안 걸리니까 가격 제대로 썼나 이런 거 확인을 하고 등록을 하시길 바래요. 근데 이렇게 말해도 실수할 분들은 실수를 하기 때문에 역이용해서 우리는 이거를 노립시다. 네? 경매장을 들락날락 하다 보면 이제 새로운 아이템이 등록되잖아요. 그때 영 빼기 아이템 그냥 구매하면 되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공 하나 더 붙여서 팔았습니다. 이게 왜 팔리냐면 이거는 백오십 제가 아니라 백육십 제가 아니라 백오십 제 장갑이죠. 백오십 제 장갑은 앱솔랩스 장갑이 토드가 가능해요. 맞죠? 근데 이거는 십육 성짜리 아이템이었으니까 토드를 하면 십오 성짜리 앱솔랩스 장갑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비싸게도 팔리는 거예요. 다음 아이템입니다. 십육 성 마이스터 이어링인데 additional이 심상치가 않아요. 힘 사 퍼센트에 공격력 십. 우선 이 점을 기억하고 하나씩 계산을 해봅시다. 요즘 마이스터 이어링 노작 가격이 오천만 원이에요. 거기서 십육 성을 달성을 하면 가격은 약 사억. 그리고 이 additional의 가격은 힘 두 줄이죠. 이거는 오억 정도 합니다. 그래서 십육 성의 값어치와 이 additional 값어치를 짝 더하면 이 아이템은 구억짜리 아이템인 걸로 판명이 됩니다. 저는 시세보다 약간 비싸게 파는 걸 좋아해가지고 일단은 십억에 올렸었는데 팔린 거예요. 그래서 오억 이천에 구매해서 십억 판매, 거의 두 배의 이득을 남겼습니다. 어, 이 아이템은 이제 십오 성 유니크 백삼십 제 무기인데, 이거는 이제 토드용이 아니라 무한 교환이 가능하다는 점을 이용해서 뭐 유니온 양성을 하던지 아니면 보스 도리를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방면에 쓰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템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삼억에 구매를 했고 한 사 점 오억에서 오억 사이에 팔아볼 생각입니다. 다음은 십칠 성 얼굴 장식인데, 일단 여기 서버는 어, 시세 비싸기로 유명한 이노시스 서버예요. 근데 거기서 십칠 성 얼굴 장식이 삼억? 이거는 굉장히 싼 거기 때문에 삼억에 구매해서 오억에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경매장을 돌아다니다가 또 영빼기 아이템을 샀어요. 로얄 스타일 열세 개짜리가 오천백만 원. 아, 이건 영빼기라기보단 그냥 판매자분이 열세 개짜리인데 하나짜리로 착각을 해서 올린 거겠죠. 예, 참으로 안타깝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제 여기서 또 샀어요. 레전더리 하프 이어링 천만 원에 <laughs> 구매를 했고요. 그래서 주목해야 될 건 날짜를 보면 거래 날짜가 모두 사월 삼십일로 동일합니다. 이걸로 알려드리고 싶은 건 생각보다 이런 아이템이 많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약간 양아치 같은 발언일 수도 있는데 경매장 계속 들락날락 하다 보면 이런 사람들이 실수로 올린 아이템 있죠. 이런 걸 좀 많이 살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시간이 남으시면 그냥 경매장 들락날락 하는 방법도 돈을 버는데 좀 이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